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대덕전자 이만 사, 대덕전자 이만 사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요.
뭐, 뭐라고요? 이만 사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요.
네.
음. 자, 일단 대덕전자를 이만 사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 사셨으면은 어, 일단은 좀 더 들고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이 기업도 이제 반도체 쪽으로 엮여 있는 건 알고 계세요?
네.
네, 반도체 쪽으로 이렇게 피씨비라고 하는 이제 우리 초록색 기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반도체 같은 경우가 이제 반도체 칩이 있고 그 이제 그걸 꽂을 수 있는 초록색 기판들이 있잖아요. 그죠?
네네.
그래서 이제 그 기판을 위주로 만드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사실 이제 이거는 뭐 여기저기 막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기판 정도는 뭐 사실은 뭐 나쁘진 않은 기업이에요. 근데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늘어나진 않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줄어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죠? 영업이익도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서고 있고요.
네, 네.
반도체 기업이 우리가 좋다 좋다라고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음, 반도체가 지금 어디가 좋냐 하면요. 진짜 딱 대놓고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좋습니다. 그 외의 기업들은 지금 다 힘들어요.
아,
왜냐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작년에 감산한 건 알고 계세요?
네.
감산을 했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산업 구조 자체가 하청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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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청 기업이잖아요. 그죠?
네.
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감산하고 대, 어, 삼성전자가 감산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하청업체들도 당연히 감산할 거고 생산 줄어들 거고 판매가 잘 안 될 거고 실적 다 떨어지겠죠. 그죠?
네네.
왜냐하면 수많은 기업들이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대, 삼성전자만 바라보고 사니까요. 근데 그 기업들이 감산한 게 지금 증산하고 있냐면 안 하고 있잖아요.
음,
그러면 감산을 했는데 증산을 안 하고 있다는 말은 얘들 입장에서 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하청업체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하면 당연히 안 좋잖아요. 위에 있는 기업이 증산을 하고 더 많이 생산을 하고 더 많이 만들어야 우리도 많이 팔아먹고 우리도 많이 일거리가 생기는 건데 저그들 재고 팔아먹는다고 좋아가지고 뭐 히히덕거리고 있지 대덕전자한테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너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증산을 해야 낙수 효과라고 하죠. 그게 이제 타고 타고 가면서 다른 기업들에 들어가는 건데 이미 마치 증산한 것처럼 주가는 다 올라가 버려 있다 보니까 사실 반도체 업종은 지금 약간 거품이 껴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대덕전자는 그 거품에 끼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이천이십일 년에 생겼던 거품에서 딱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. 이것도 역시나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막 크게 상승은 안 나오더라도 일단은 쉽게 내려가진 않고 있는 거죠. 반도체 업종도 이차전지 쪽처럼 쉽게 꺼지는 불은 아닐 거예요. 왜냐하면 반도체는 앞으로 계속 필요하긴 하니까요. 그래서 쉽게 꺼지진 않다 보니까 단기 반등이 나갈 수 있어서 제가 홀딩해라 하는 거지 어, 이걸 이제 장기 투자하기 좋은 가격이라서가 아닙니다.
네.
대덕전자를 만약에 저는 장기로 가져가실 거면은 사실 장기로 가져가려고 본다면 무조건 싸게 사는 게 유리하죠.
네.
음, 무조건이에요, 그거는. 장기로 보면 볼수록 싸게 사는 게 무조건 유리하기, 유리하기 때문에 대덕전자는 지금 싼 자리다라고 표현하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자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바, 어, 지금 반도체 분위기가 아직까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 반등이라던가 단기 급등이 나올 때 얘도 뭐 한 이만 칠천 원, 팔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홀딩 의견 드리고요. 만약에 얘가 밀려 내려간다면은 저는 메리트가 좀 없다고 봅니다. 그게 이만 이천 원짜리가 될 것 같고요.
네.
이만 이천 원짜리가 무너지면 손절해서 나갔다가 나중에 저점에 다시 들어가 본다거나 다른 산업을 좀 투자하시거나 다른 저점 종목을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. 지금 저점인데 대덕전자보다 실적도 잘 늘어나고 있고 돈 많이 버는 기업들 넘쳐납니다. 그래서 사실 관점을 좀 달리하면은 다른 데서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이만 이천 원 무너진다면은 깔끔하게 포기하는 것이 방법이고요. 만약에 내가 이만 이천 원 무너질 때 손절하기 싫다면 한 만 오천 원 정도까지 무너진다 하더라도 그냥 들고 가시다가 추가 매수를 저 밑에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한데 그렇게 물려있을 이유가 있을까요? 저는 없다고 봅니다.
네.
그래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